작은 거미가 자리를 잘못 잡아서 먹잇감이 없더라고요. 또 때마침 창고에 모기가 있는 거예요. 생포에서 스턴을 걸어서 거미줄에 딱 놔뒀죠. 그러더니만 조금 있다가 거미가 이렇게 뺑글뺑글뺑글뺑글 걸어놓고 있어요. 바쁘게 움직이고 있네요. 지금 바람이 몹시 불어가지고 지금 거미가 지금 바빠요. 한동안 밥을 못 먹었을 거예요. 저거보다 엄청 조그맸거든요, 거미가. 이 거미가 조금 크면은 벌레가 많이 있는 곳에다가 저기 이주시켜 주려고 해요. 저기 벌레가 많이 있는 곳에다가. 그래도 그런 거 있잖아요. 장사를 하려면 물고기가 많이 있는 곳에서 장사를 하는 거지. 물고기가 하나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낚시를 어떻게 해. 물고기가 없는 그 맹탕에다가 낚시밥을 매은 다음에 던지면 그게 잡히겠어요? 없지. 그러니까는 물고기가 많이 자주 지나가는 길목에다가 거미를 딱 놔두면 거기서 잘 자라가겠죠? 잘 살아가겠죠 뭐. 나의 이야기예요. 가끔 보면 여기 정말 조그만, 정말 조그만 거미가 살고 있었더라고요. 얘는 뭐지? 얘는 언제 여기에 왔나? 얘도 딴 데로 옮겨줘야 되겠어요. 너는 안 되겠어. 너가 독점화 하려고 그러지? 안 돼. 너는 안 돼. 작은 거미는 되는데 너는 안 되겠어. 크면은 딴 데로 가야지. 또 이러겠지. 나보러 또 어디로 가란 말이에요. 이 추운데, 조금 있으면 추운데.